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머리 많이 짧죠?
태형이 테토남 같대.
맞아요.
형 그래서 방 다 마무리 된 거예요?
정리 다 했어. 근데 그대로야.
옛날에 그 정모 성민 같이 살았을 때 그때랑 구조 똑같은 것 같아.
맞아, 그때랑 그대로입니다. 대림이 메이크업 했냐고요? 지금 다 돼, 지웠어?
네? 안 지웠어.
어? 안 좋았는데? 민낯 같았어요?
지우고 올 거 그랬다.
아, 지울걸.
차이도 못 알아주면 지울 거 그랬다 그냥. 아이, 머리 덮어달라고요? 제품 때문에 지금 안 덮어지는데.
내 생각보다 내린 것도 나쁘지 않아.
내가 보자. 빗으로 한번 빗고 올게요.
오. 오반데? 집들이 언제 하냐고? 안 올 것 같은데. 내가 멤버들한테 오라 그랬어.
아 그래? 뭐 와서 볼 게 있어야지 오지 않을까?
놀라면 태형이 방에서 놀아야 된다니까. 근데 태형이 방 더워서 못 놀아.
30도예요 30도. 내가 봤을 때는 그 거실 걸 키면은 내 방을 통해서 그게 돌아가는 것 같아.
우린 여름이 문제다. 저희가 방에 에어컨이 없거든요.
망했어.
진짜 에어컨 없이 살 수 있나?
살 수 있어요. 선풍기 틀어도 진짜 시원한데 원래.
에어컨 있는 네가?
나 에어컨 안 틀걸 잘?
<laughs> 그러니까 에어컨 제일 필요 없는 사람이 딱 또 금방 걸려가지고.
큰일 났네. 큰일 났네. 근데 나도 선풍기만 있어도 되긴 해.
근데 있으면 또 쓰긴 하는데, 있으면 쓰긴 하는데 우리 집 자체가 워낙 옛날부터 에어컨을 안 켜고 살았어가지고.
로이티도 감기 조심하세요.
야 무슨 <laughs>
아니 병이
아니 동아, 난방을 40도로 설정해놨어?
진짜 40도로 해놨네.
그 소문의 40도가 이거였고.
아니, 우빈 형한테 사기당했잖아. 자기 작업실에 TV를 안 쓴대. 되게 좋은 걸 쓰는 거예요. LG TV를 쓴대. 55인치짜리. 그래서 내가 어? 그러면 안 쓰면 내가 방에 가져다가 써야겠다. 내가 켜봤는데 흑백 TV인 거야. 아, 흑백이 아니라 문제가 있는 TV였던 거지. 그걸 나한테 줘가지고 내가 이제 돈 주고 버려야 되는 거야 지금. <laughs> 사기당했어 우빈 형한테.
아 진짜?
근데 그냥 줬지 우빈 형이 나한테.
아니 우빈이, 아니 나도 뭐지? 암막 커튼 이거 하려고 그랬는데 그 새로 시키려고 그랬는데 우빈이가 집에 남는 암막 커튼이 많대. 그래서 내가 안 했었거든. 언제 그거 받으러 갈까 했는데 형 근데 문제가 있긴 해요 이러면서 암막 커튼에 구멍이 좀 많아요 <laughs> 이러는 거야.
아, 그렇다니까. 그 형 약간 허위매물 올린다니까요.
사기꾼인데?
<laughs>
그래도 나한테는 미리 말해줘서 고맙다 유비야. 그래가지고 나는 따로 따로 그냥 아예 사버렸어. 어떻게 정했냐는데 이거 뭐 나중에 올라오지 않을까?
뭐 어떤 거요?
우리 방 정한 거. 어쨌든 저희가 투어 때 아마 비하인드로 나올 거라서 이번에 이사 간다고 했는데 우리 아빠가 절대 가위바위보를 하지 말래. 난 가위바위보를 못하는 것 같아. 다 안 됐어. 다 졌어. 그래가지고 아빠 이번에는 가위바위보 말고 뭐 다른 뽑기로라도 해봐라 해서 이제 아빠한테 방 정하고 나서 얘기했지. 아빠 뽑기 했는데도 이러더라. 이건 운명이야. <laughs> 나는 근데 이런 거는 괜찮아. 운명을 따를 마음이 준비가 돼 있어. 이런 게 아니라면 좀 억울할 것 같긴 해. 예를 들어 뭐 팔씨름으로 정한다든지 실력 가지고 정하면.
실력이 들어가는 가위바위보 실력?
가위바위보는 실력인가?
누나요?
눈 온다고?
눈이 온다고요? 내 방에서
누나, 누나, 누나.
눈 가져왔어, 눈 가져왔어. 빨리 러비티 우리 첫눈 봤다 같이.
눈.
우리 같이 첫눈 봤다.
보여?
어디?
이거 있잖아.
어디?
여기 조금 있어.
물기 보여요?
내일 왕창 내려있으면 좋겠다. 자고 일어나.
애매하게 오는 게 좀 그렇거든. 왕창 오는 게 나아 차라리.
자고 일어나는 때 이렇게 눈이 하얗게 이렇게 쫙.
눈싸움 하자고. 지금 나와서 눈싸움하면 그냥 싸움이 될 것 같은데. <laughs> 눈이 아니라 눈싸움이 아니라 지금 가면 아직 그 정도로 눈싸움할 그게 안 돼가지고.
자신 있어요?
방해 안 된다니까.
진짜 방금 너무 안 되는 거 아니야?
내가 말했잖아.
Bless you 해야 될 것 같은데.
아, 형 방이 진짜 안 되나 보다.
방은 아니 그러니까 바로 옆에 집이 있으니까 그래도 애도 있어 옆에.
와우. 왜?
아침에 애가 깨워줘.
근데 난 그건 있어요. 내 화장실이 여기 안방에 있잖아요.
애기가.
근데 위층에서 물 내리면은 진짜 내 화장실에서 물 내린 것 같아.
그러니까 너 그때 <laughs> 너 그랬다며. 누가 내 화장실 쓰는 줄 알았다며.
<laughs> 자다가 갑자기 뭐야 뭐야 누가 내 화장실 들어왔나 했는데 윗집이었어. 그래서 그걸 딱 듣고 아 이제 새벽에 물을 내리면 안 되겠구나. 퇴근해서는 진짜 그냥 덮어놓고 다음 날에 내려.
토피아 챌린지? 그거 하지 않았나 애들?
했던 것 같은데.
그러니까
여기 주디가 없어요, 주디.
형이 또 토끼띠잖니.
세림이 약간 토끼 느낌 있어.
나 방금 <laughs> 연구해봤거든? 이렇게 이렇게.
영국까지 했어요?
응.
그 귀여워요?
앞니 하나 만들기 챌린지. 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 앞니를 하나만 보이게 하는 거.
쉬운 거 아니야?
원래?
근데 러비티 앞에서 못하겠어.
그러니까 내가 거울
예, 일단 연습해, 연습.
여기 앞에 거울이 있거든.
<laughs> 아, 나 입을 좀 못 쓰네.
안 되는데? 그러니까 입 근육이 잘 안 되는데?
이게 대각선으로 안 되는데?
<laughs> 최소 2개야 근데. 아니, 최소 2개인데?
응. 응.
<laughs> 혀까지 보여.
<laughs> 아니 잠깐.
혀는 왜 이러고 있는 거야? 우리 그거 가지러 가야 돼.
어떤 거요?
그릇이랑 거기 그 정모네.
어디 있어요? 누구 걸로? 왜 정모넬까 근데?
그냥 생각나서 그런 건데. <laughs> 러니네, 정모네,
성민네? 뭔가 불편하잖아. 앨런네? 불편하잖아. 앨런네?
러니네. 러니네는 괜찮은데 러니네?
런이네.
러니네는 괜찮아.
정모형은 중간이잖아 심지어.
정모네.
정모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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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쉽지 않아. 정모네.
그럼 그쪽은? 형준네?
아니지.
원진네? 우빈네?
거긴 다 불편해.
<laughs> 거기 이제 큰 집이야 근데 거기가.
거기는 이제 작은 집으로 명칭이 정해져 있어요.
큰 집이어도 작은 집이야?
큰 집이어도 작은 집.
우리는 태영네? 민희네? 세림네?
아니지, 여기 왼급삼이지.
여기 맨 끝에. 지금 우리가 이름으로는 제일 처음 아닌가? 숙소 이름으로는?
제일 명확하지.
우리 캡처 타임 해달래. 캡처 타임. 캡타 캡타.
캡타. 와우!
안녕.
가요?
가자.
Good night.
굿바이.
바이.